안녕하세요. 길권입니다. 오늘은 전화의 발명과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전화의 발명은 혹시 전화를 최초로 발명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계신가요? 대부분 사람들은 벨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벨이 전화의 발명자로 알려졌으나 이탈리아 발명가 안토니오 무치가 최초의 전화의 발명가였다는 사실은 뒤늦게 알려진 것입니다. 당시 무치는 돈이 없어서 임시 특허만 신청했다고 합니다. 그 사이 벨이 특허 신청을 하자 무치는 소송을 제기했으나 그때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2002년 6월 미국의 공식적인 안토니오 무치를 최초의 발명자로 인정했습니다. 이로써 최초의 전화 발명가는 타이틀은 126년 만에 찾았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최초의 전화 발명자를 물어보면 대부분 사람들은 벨을 떠올립니다. 전화의 발명과 특허의 사건은 인류의 맨 처음 최초로 밝혀진 사람을 기억한다는 사실이 또 그 인식이 오랫동안 바뀌지 않다는 사실은 뼈저리게 깨닫게 한 사건이었습니다. 1802년 중국의 유학생을 통해 전화기가 최초로 한국에 들어왔고 이름은 덕율풍입니다. 영어로 전화기가 telephone이라 이름을 그 발음과 비슷해 덕율풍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1896년에 덕수궁에 설치되어 고종이 즐겨 사용하였습니다. 이 전화는 주요 관아는 물론 인천까지 개통되었습니다. 당시 을미사변으로 명성황후가 시행되자 백범 김구를 복수하겠다고 하면서 쓰치다 조스케라는 일본에는 살해에 사형 선고를 받고 인천 감옥에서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고종은 인천 감옥에 직접 전화를 걸어 청년 김구에 대한 사형 집행 중지를 시켰습니다. 이 최초의 전화가 김구 선생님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원래 전화의 원리는 말하면 말하는 곳에 속해 있는 진동판이 흔들립니다. 그 진동은 전자신호를 바꿔서 전달하고 그 신호를 다시 소리로 바꿔서 상대편에서 들려주는 것입니다.
캐나다로 전화를 할 때는 소리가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참고로 소리의 속도는 약 300초 전화 신호를 바꿔서 케이블을 통해서 전달하기 때문에 빨리 가는 거입니다. 전화의 종류는 어떤 거가 있나요? 전화는 어떻게 발전해 해왔나요? 대한민국은 전쟁 이후에 다 폐허가 되었고 통신 장비 시설도 전쟁으로 다 파괴되었어요. 예전에 전보라는 것으로 모스 번호가 통해 또독 또독 두드리며 정보를 보냈으나 그것을 알아듣는 사람이 많이 없어 불편했어요. 그 이후에는 전화 교환원이 전화를 걸면 그것을 연결해주는 방식의 전화를 사용했어요. 그 당시 전화는 지금 현재 자동차 가격만큼 비쌌어요. 전화를 신청하면 2년, 3년을 기다려야 겨우 전화를 가져올 수 있었어요. 한 달 월급이 당시 30만 원이었는데 전화기는 300만 원을 했고요. 전화비는 한 달에 3만 원 정도였대요. 지금으로 돈으로 환산하면 전화기가 한 대에 3천만 원이고 전화비가 한 달에 30만 원을 내야 했다고 하네요. 그 전에는 전화가 선이 있는 유선 전화기가 많았어요. 선이 있어서 지금처럼 전화기를 들고 다닐 수 없었어요. 전화를 또 숫자를 누르는 버튼식이 개발되기 전에는 다이얼로 돌리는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119에 전화하려면 한 번 돌리고 쉬고 한 번 돌리고 쉬고 9번을 연속 다이얼을 돌려야 했어요. 이후 무선 전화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휴대폰이 발명되었어요. 최초의 핸드폰은 벽돌 크기라 했어요. 그래서 벽돌폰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가격이 매우 비싸서 아무도 사서 들고 다닐 수 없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휴대폰 크기가 작아지고 색깔도 다양해지고 핸드폰 소리도 점점 다양해져 갔어요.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핸드폰은 생활의 필수품이 되어져 갔어요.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일. 최초로 스마트폰은 2007 애플이라는 회사 창립자 스티븐 잡스에 의해 만들어졌어요. 예전에 전화는 통화 위주로 만들어졌다면 스마트폰은 작은 컴퓨터와 같아서 전 세계의 사람을 혁신적으로 바꾸어주고 되었어요. 사진 촬영, 동영상 녹화 및 녹음, 게임, 외국어 사전 검색, 인터넷, 메모, 시계, 달력, 음악, 라디오, TV 시청, 유튜브, 건강 헬스 관리, 온라인 쇼핑몰, 사진, 동영상 편집, 스케줄 관리. 앞으로 더욱더 발전한 전화 기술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발표해준 우리 길권 학생한테 우리 박수 잘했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전화의 발명과 역사라는 주제로 우리 건이가 잘 조사해서 이렇게 잘 이야기해줬는데, 자, 우리 질문 있으면 질문 이야기해보세요. 네.
음, 어, 안토니오 무치는 이탈리아의 발명가잖아요. 그러면은 벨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입니다.
그러면 안토니오 무치는 이 특허 신청을 그 미국에서 했나요? 아니면은 이탈리아에서 했나요?
미국이 그때 힘을 강했기 때문에 미국 의회에 신청했습니다.
네. 아, 안토니오 미치, 아, 이 사람은 그때 미국에 살고 있었고, 미국에서 신청을 했나 보군요.
임시특허를 신청했습니다.
아, 그래요. 또 질문하세요. 음, 네.
사형 집행이 뭐예요?
죽인다는 뜻인데 잘못한 걸 받아가지고 죽인다는 사형 집행이라고 부릅니다.
음, 음,
대역죄인, 옛날엔 대역죄인이라는 사람들이 사형을 받았죠.
음, 음. 그러니까 형벌로, 잘못한 것에 대해서 형벌로 죽는다는 거죠.
제일 높은, 악명이 높은 사람들, 세 번 범죄를 저질렀을 때 사형을 하셨습니다.
음, 음, 음. 그래요. 음. 요즘 전화기는 다양한 걸 할 수 있잖아요. 뭐 아까도 우리 건희 학생이 다양한 걸 설명했는데 우리 건희 학생은 전화기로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 뭐예요?
유튜브를 많이 봅니다.
아, 유튜브를 많이 봐요. 음. 네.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일이 10개 정도 나왔잖아요. 이 외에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더 있나요?
검색창이라고 모르는 단어 검색하기, 그러면 주소 이런 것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검색 기능 있죠. 뭐 맞아요. 전사님도 많이 써요. 어?
최초의 핸드폰은 벽돌 크기만 했으면 무겁지 않아요?
무거웠어요. 그래서 벽돌폰이 사람들이 무거웠다고 합니다. 무거워가지고 들기도 정말 힘들었다고 합니다.
음.
어린이 정도는 들지 못했어요.
그 벽돌이 얼마나 컸어요? 벽돌이 다 크기가 다르잖아요.
벽돌이 이거 보시죠? 이만했어요. 벽돌처럼 똑같이 돼 있었어요. 이렇게 벽돌폰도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음.
이게 벽돌.
그러니까 옆에 있는 스마트폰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한 3배? 2배에서 3배 정도 크기가 되겠네요.
네.
음, 음.
다른 질문 없습니까?
질문 없어요?
네.
오케이. 저는 좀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사실 이건 몰랐던 거예요. 사실 지금도 사실 궁금해한 것도 있고, 그 목소리를 진동판으로 해서 전자신호를 바꿔서 이 전자신호가 다시 상대편에 가서 그 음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사람의 음성과 그리고 전자소리가 조금은 다를 것 같은데, 그쵸?
네.
근데 거의 전화 통화 들어보면은 거의 목소리가 비슷해요. 음. 사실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 그렇게?
그거 있잖아요.
응,
그쪽에 휴대폰에 안에 그거 막 휴대폰에 음성 녹음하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아,
그쪽에서 더 좋게 진짜 목소리를 해가지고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아, 이거 몰랐던 사실이에요. 음성을 녹음과 동시에 보내는 거네요.
네.
그래서 데이터를 보내서
바로 보내는 거예요.
와,
거기서 바로 그 음성을 바로 들을 수 있게끔.
그럼 되게 빨라야 되겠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많이 발전도 됐습니다.
아, 그래요? 몰랐네요. 옛날에는 그렇게 안 했죠.
네.
어,
하는데 네, 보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죠.
요즘에도 벽돌폰이나 그런 게 있나요?
이제 없어졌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휴대폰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벽돌폰은 쓰지 않죠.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어요.
아,
음. 사실 전도사님은 그 벽돌폰은 못 봤어요. 근데 그 옆에 있는 투지폰, 그 저 폰은 봤어요. 전도사님 아빠가 썼는데 핸드폰이 안 터지는 지역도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시골 지역이 제일 많았습니다.
엘리베이터.
네, 네, 그래서 삐삐 같은 거를 같이 다니고 다니셨어요, 아버지가. 그 이거는 이제 건이한테 이제 묻는 건데, 건이는 지금 스마트폰 갖고 있어요?
네. 같지 않습니다.
갖지 않아요? 갖고 싶어요?
그러니까 갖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머리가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음, 어. 그걸 묻고 싶은 거예요. 스마트폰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길권 학생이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온라인 쇼핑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온라인 쇼핑을 하면 빨리 주문도 되고 요즘에는 빨리 오는 기술이 생겨서 새벽 배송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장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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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단점도 많습니다.
음, 진짜.
휴대폰을 많이 보면 머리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그리고 휴대폰을 많이 보면 눈도 나빠져서 안경을 쓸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오케이. 좋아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안경을 낀 게 아니라 뭐 가까이 많이 봐가지고 안경을 꼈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오해하지 않을게요. 네, 감사해요. 좋습니다. 어휴, 건이 이거 공부하느라 어땠어요? 준비하느라?
준비하느라
어,
밤을 새서 했기도 했습니다.
밤을 샜어요.
11시까지 원래 제가 다행히도 카페인 있는 거 먹어봐가지고 잠을 자지 못했어요.
어, 응.
엄마 아빠 몰래 커피를 조금 먹어가지고.
엄마 커피를 먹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밤늦게까지 이걸 준비했군요.
네.
아, 근데 보니까 정말 저런 것도 만들고 붙이고, 네, 혼자 했다고 들었어요, 저는.
혼자 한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네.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공부한 거. 네.
이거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네. 하나하나 이제 주제별로 이렇게 적었다고 해요. 혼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어땠어요? 그냥 책 읽는 거랑 발표 준비하는 거랑 공부가 어떤 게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른 거예요?
정말 진짜 진짜 어려웠습니다.
발표가?
노아유 친구도 그렇게 해서 어려웠다고 생각해요.
아, 어려웠어요? 네. 어떤 게 가장 어려웠어요?
어떻게 가지 어려우면 이런 거 찾아가지고 프린트하는 게 좀 힘들었습니다.
음, 음,
나 아직 프린트는 그,
아,
2018년에 전화기 역사를 조금 알게 됐거든요.
음,
근데 진짜 옛날에는 이런 게 없는 줄 알았거든요.
음, 음,
옛날에는 그냥 휴대폰을 그냥 모델 저는 그냥 정말 일찍 만들어주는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막 했는데 2007년이나 만들어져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실을 몰랐다가 이 발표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됐고, 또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됐고, 또 발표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 전에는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을 꼼꼼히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다는 의미죠?
아,
네.
오케이. 네, 좋습니다. 또 질문 없죠? 또 하고 싶은 거 없죠?
네.
좋습니다. 우리 그럼 우리 발표 준비하고 우리 공부한 우리 길권 학생한테 우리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차량, 경례. 잘했어요. 네. <laughs>